안녕하세요. 경의방식대로의 경희쌤입니다. 오늘은 형용사의 종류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용법에 의해서 나눠지는데 형용사는 형명수, 주성설, 자, 명사를 수식하는 한정적용법으로 쓰이는 경우가 있고요. 주어 상태 설명하는 서술적용법으로 쓰이는데 보통 형용사들은 모두 다 명사를 수식할 수도 상태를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 보어 자리에 쓸 수도 있고요. 명사를 수식하는 경우로도 다 쓰여요. 그런데 그 중에 일부 형용사는 한정적 용법으로 명사만 수식하는 경우가 있고요. 어떠한 형용사들은 서술적 용법, 보어 자리에만 들어갈 수 있어요. 명사를 수식 못해요, 얘는. 얘는 또 보어 자리에 쓰이지 못해요. 이렇게 쓰이는 형용사들을 약간 구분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데나 막 쓸 수는 없거든요. 자, cheap나 cheap, utmost, main, outer, sole, golden, wooden, inner 이런 단어들은 한정 형용사입니다. 그쵸? 그래서 얘는 이것을 보어 자리에다 쓰시면 틀린 말이 돼요. 그쵸? Wooden 같은 거, 목재다. 이것은 목재로 만들어졌어. 이것은 재질이 목재야 라고 할 때도 얘는 목재의, 그러니까 나무로 만든 의자야 할 때 a wooden chair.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렇지만 this chair is wood 이렇게는 쓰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목재로 되어 있다. 뭐 이렇게 할 때는 be made of 뭐 이런 거 써야 되겠지만 이런 식으로 쓰이는 건 틀리다라는 거죠. 사실적으로 우리가 이것을 구분하기는 좀 어려워요. 그쵸? 자, 여기서 보시면 이거 메인 같은 단어. 자, 뭐 메인이 들어간 뭐 주류다라고 할 때, 이 드라마가 this drama is main 이렇게 말하는 건 틀린 표현이라는 거예요. 여기 보어 자리에 못 온다는 거죠. 이해 갔어요? 다르게 말하셔야 되는 거죠. 이 드라마는 메인이다. 우리나라 말로는 다 중요한 뭐 주된 이런 의미라서 얘가 형용사로 얘가 명사만 수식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말로는 구분할 수 없어요. 따라서 이런 틀린 문장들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는 약간 이런 거에 대한 감은 필요하다. 얘네들은 다 명사를 수식할 때만 쓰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서술적용법, asleep하고 alive, alone, aware 다 앞에 a가 붙어있는 형용사들이라는 걸 아시겠죠? 이런 것들은 다 보어 자리만 씁니다. 그쵸? 아기가 잠잔다.
아기가 잠자고 있어. 이러면 어떻게 돼요? 한 아이가 잠에 빠진다 하면 a child fell asleep. 잠에 들었다, 잠에 빠져들었다 라고 할 때 이게 과거형이고 asleep이라고 써야 돼요. 여기서 얘는 만약에 그런데 만약에 잠자고 있는 아기를 깨우지 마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잠자고 있는 아이를 깨우지 마. 그럼 어떻게 될까요? Don't wake up. 여기서 a asleep 그럼 an asleep이겠군요. Baby. 이렇게 하면 말이 맞을까요? 그럼 틀리다라는 얘기예요. 얘는 여기서 못해요. 그럼 어떻게 써요? 잠자고 있는 아이는 sleeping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뭐뭐 하고 있는 해서 현재 분사형처럼 해서 sleeping. 잠자고 있는 아이를 깨우지 마 라고 나중에 배우게 돼요. 하여튼간 이렇게 쓰셔야지. 여기다 asleep 자리에는 asleep은 이렇게 동사 다음 얘는 원래가 fall 플러스 형용사 뭐뭐한 상태에 빠지다 이러는 아예 숙어처럼 외우게 되는 감각동사 구문인데 이건 나중에 배우기도 하고요. 이 자리엔 들어갈 수 있지만 이 자리에 명사를 수식하는 자리에는 못 들어간다. 이게 바로 무슨 형용사다? 서술 형용사다. 그런 것들에 a가 붙어 있는 경우가 많고, 그쵸? content, worth, unable 이런 말들도 서술적 용법으로만 쓰인다는 얘기예요. 이해 가시죠? 이것들을 약간 구분하셔서 아, 그래서 사전을 보시면 얘는 뭐라고 나오냐면 한정 형용사라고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 앞에 한정적 이렇게 나오기도 해요. 그럼 형용사가 무슨 용법으로만 쓰인다? 명사를 수식하는 용법으로 쓰인다. 또는 서술적 이렇게 하라고 나오시면 형용사 뒤에 분명히 얘는 품사가 뒤인데 뒤에 서술적이다, 한정적이다 라면 얘는 보어 자리에만 들어갈 수 있고 얘는 명사를 수식하는 자리에만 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돼요. 여러분, 이 단어들은 느낌을 아, 서술 형용사는 a가 붙은 형용사들이야 라고 외우시면 뭐 그렇게 썩 어렵진 않아요. 그리고 얘네들은 be alike, be aware, be alone, be alive, be asleep 이런 식으로 많이 쓰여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썩 어렵지는 않으실 거예요. 단 명사를 수식할 수 없다. 그리고 content, be content 하면 만족하고 있다 라고 할 때 그런 건데 얘는 만족한 뭐 그래서 얘는 명사를 꾸미지 못한다. 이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 주기 바래요. 자, 그러면 조금 아까 봤던 한정형용사와 서술형용사 어떻게 구분할 것인가를 보겠습니다. 그쵸? Alive하고 live를 구분하는 거예요. 예, 발음이 live예요. 살아있는. 둘 다 살아있는이에요. 뜻은. 뜻은 둘 다 다 살아있는데 쓸 때는 구분해서 쓰셔야 돼요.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것들은 살아있는 생선들이다. 자, 영어로 보시면 these 살아있는 생선들. 얘가 얘를 꾸며주잖아요. 형명, 관형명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얘는 복수니까 관사 a가 필요 없고요. 동사는 these are. 얘가 복수니까 얘 are 써야 되겠죠? 살아있는 때 alive는 뭐라 그랬어요? 무슨 형용사다? 서술 형용사다. 따라서 얘처럼 명사를 수식하는 자리에 올 수 없다. 그래서 뭘 쓰셔야 돼요? live. 살아있는 물고기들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These are live fish. 이럴 때 얘는 fish는 단수, 복수, 동형이에요. 단복수, 동형. 단수형과 복수형이 똑같습니다. A fish는 물고기 한 마리, fish는 물고기 들이어서 아무것도 붙지 않는 거지. 얘는 원래가 얘가 s가 붙어 있는 형태가 없는 거지. 예, 명사에 보디가드가 안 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 얘 대신에 live 대신에 alive 쓰시면 어떨까요? 틀린 표현이 됩니다. 그럼 이거 이 생선들은 살아있다 라고 할 때 뭐예요? These fish are. 이때는 뭘 써요? 살아있다. 이 be동사 뒤에서 명사 꾸며주지 않고 주어의 상태를 설명하고 있어요. 이때는 alive라고 쓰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a하고 live하고 붙여 쓰셔야 돼요. 자, these fish are alive. 어려워요? 안 어려워요? 구분하셔야 된다는 거. 이 두 개를 바꿔 쓰시면 문장이 틀리다. 그는 외로운 삶을 시골에서 살고 있다. 그는 산다란 얘기겠죠. He 산다. Lives. 아, 이거 얘는 lives겠죠. 얘는 live라고 읽으셔야 돼요. 근데 얘는 뭐라고 읽으셔야 돼요? lives. 잘못 읽었어요. He lives. 외로운 삶. 얘는 뭐랑 뭐랑을 구분하셔야 돼요? lonely와 alone을 구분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둘 다 뜻은 외로운, 혼자 뭐 이런 거잖아요. 뭐 어떻게 구분할 것인가? 얘는 alone은 뭐에만 쓰인다? 서술적 용법에만 쓰입니다. 보어 자리에 주어의 상태를 설명할 때만 쓰인다. 따라서 얘는 lonely를 쓰셔야 돼요.
A lonely life. 그쵸? 이렇게 보세요. 얘는 산다, 삶을. 이런 것을 live에서 life가 나온 거잖아요. 따라서 이걸 동적 목적어라고 합니다. 좀 말이 어렵죠? 모르셔도 돼요. 산다 하고 삶 같은 계열이다 이거죠. 거기서 나온 목적어를 이렇게 원래 산다라는 live라는, 아, live래 계속 live라는 동사는 자동사라서 목적어를 못 취해요. 근데 유일하게 목적어를 취할 때가 뭐냐면 이렇게 동적 목적어를 취할 때만 타동사형으로 쓸 수 있어요. 그쵸? 예, 지금 형태. 또 그런 게 뭔지 아세요? Dream. Dream도 자동사인데 걔도 이렇게 동적 목적어 dream a dream 할 때만 가능하다. 얘가 그렇고요. He lives a lonely life in the country. 시골에서 외로운 삶을 살고 있다. 어려운 말 없죠? 예, 살고 있다라고 하는데 얘는 진행형으로 못 써요. 그냥 현재형으로 쓰시면 돼요. He lives a lonely life in the country. 여기다 alone을 쓰시면 틀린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에요. 영어 제목이죠. 노래 가사죠. You are not, 여기 뭘 쓸까요? 너의 상태가 혼자가 아니야. 여기서 바로 alone. You are not alone. 마이클 잭슨의 노래네요. 그쵸? You are not alone. 그쵸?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에요. 이럴 때 서술적 용법으로 쓰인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엄마와 나는 여러 면에서 비슷하다 할 때 비슷한, 뭐 뭐뭐와 같은 기억나세요? Be like. 뭐뭐와 같다. 이거 쓸까요? 아, 생각해보세요. My mom, my mother, my mom이라고 쓸까요? And I. 아, 이때는 like를 쓰지 않습니다. 똑같다는 표현이 아니잖아요. 이건 비슷하다. 성향이 비슷한에서 alike라는 주어 상태 설명하는 보어인 alike를 쓰셔야 합니다. 이해 가셨어요? 이렇게 비슷비슷한데 한정적일 때랑 뜻은 뭐 거의 차이가 없어요. 한정적일 때랑 명사를 수식할 때랑 보어로 쓰일 때 구분해서 단어를 쓰시는 경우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뭐 이것은 해석이 어려운 게 아니라 뭐가 어려워요? 영작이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감을 기르셔야 돼요. 이건 실제로 자기가 문장을 써보지 않으면 절대 구분할 수 없는 내용이고 혼자서 쓰시려면 헛갈릴 수밖에 없는 것들이에요. 이거는 문장을 많이 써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꼭 이런 식으로 연습하시고 이 다음에는 한정적용법하고 서술적용법의 뜻이 다른 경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용사의 용법은 present은 이나 late나 certain 경우에는 형명소 주상설, 명사를 수식하는 경우와 주어 상태 설명하는 보어 자리에 쓰일 때 뜻이 달라집니다. 그럼 한번 여러분이 상상해 보세요. 이 두 단어에서 이때 이 present, 이 present은 어떻게 뜻이 다를 것인가? 물론 동사의 present은 완전히 뜻이 다르죠. 근데 어떻게 다를 것인가? What is your present address? All the members were present? 어느 걸까요? 어떤 뜻일까요? 바로 얘는 여기서는 소형명의 어순으로 쓰였는데 아직 소유격을 배우지 않아서 했지만 먼저 그냥 이해하시고 나중에 확실하게 구분할게요. 자, present이란 단어는 어떻게 될까요? 그럼 어떻게 돼요? 얘는 현재의란 뜻입니다. 뭐라고요? 현재의. 얘는 뭐로 쓰일 때? 한정적 용법으로 쓰일 때는 뜻이 현재의 이런 뜻이에요. 당신의 현재 주소는 어떻게 됩니까? 라고 물을 때는 한정적으로 쓸 땐 현재의라는 뜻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얘가 뭐예요? 서술적 용법으로 쓰일 때는 출석하고 있는, 참석하고 있는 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뜻으로 쓰일 때는 반드시 보어 자리만 써야 되고요. 현재의란 쓸 때는 형용사가 명사로 수식할 때만 쓰셔야 돼요. 얘네들이 뒤바뀌어서 쓰이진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다른 표현으로 바꿔 쓰셔야 돼요. 그래서 얘는 보어 자리에 비동사 뒤에서 보어 자리에 얘네들의 상태를, 주어의 상태가 참석하고 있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보어 자리에 쓸 때는 참석하고 있는, 명사를 꾸며줄 때는 현재의, 지금의 라는 뜻이에요. 전혀 다르죠. 또 볼까요? The late Mr. Brown. I was late for school. 이렇게 할 때는 어떻게 다를까요? 또 이때 the late는 뜻이 뭘까요? Late는 late이 한정적 용법으로 쓸 때는 작고한이란 뜻입니다. 고라고 하는데 돌아가신 분을 표현할 때 쓰는 거예요. 그쵸? 얘도 한정적 용법일 때. 그럼 서술적 용법일 때는 늦은이라고 하는 거죠. 늦은이 형용사적 용법으로 이게 명사를 수식하진 않는다는 거예요. 그쵸? 이때는 뭐란 뜻으로 쓰인다? 작고하신 미스터 브라운 씨, 고 미스터 브라운 씨 이렇게 말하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선 뭐야? 나는 학교에 늦었다. Be late for 이렇게 쓰일 때 어디 어디에 늦다라는 표현을 할 때는 late는 여기서는 서술적용법으로 써서 늦은, 나는 학교에 늦었다. 아, 이렇게 한정적용법과 서술적용법이 뜻이 부분 부분 다를 수 있구나 라는 걸 아실 수 있겠죠. 이것이 섞여 쓰이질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이 사전을 보셔야 되는 이유들이 매번 나옵니다. 사전 안 보시고 책 안 찾아보시고 할 수는 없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 certain이란 단어. She has a certain charm. I'm certain of his success. 라고 할 때 얘 한정적용법으로 쓰일 때는 뭐예요? 관형명으로 쓰였죠? 관형명. 어떤이라는 의미로 같습니다. 그쵸? 어떤, 특정한이란 단어예요. 그쵸? 얘가 한정적용법으로 쓰일 때는 어떤. She has a certain charm. 어떤 특정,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어. 걔는 좀 잘 모르겠지만 어떤 매력은 있어. 라고 할 때 관형명의 어순으로 쓰입니다. 또 하나 I'm certain of his success 할 때는 확신하는 이란 뜻이에요. 확신하고 있는, 확신한, 확신하고 있는 뭐 이러한 용법으로 쓸 때는 서술적 용법입니다. 이해가시죠? 그래서 I'm certain of his success. 그래서 be certain of라고 아예 뭐야, 숙어적으로 외우게 되는 거죠. 여러분에게 구분을 시켜드리기 어려우니까 이런 것은 다 뭐로 배운다? 숙어로 배운다. 아, 그쵸? 뭐 이거 하나의 명사를 위해서 형용사 용법을 형명수, 주상설, 한정용법이 있고 서술적 용법이 있고 어떨 때는 서술적, 어떨 때는 한정적 이렇게 가르치기보다는 그냥 그 모든 걸 뭉뚱그려서 이건 숙어야 라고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알겠죠? 숙어가 되는 이유는 뭐 간단합니다. 너무 많은 설명이 필요할 때 숙어로 묶어버리면 간단하게 끝나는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어때요? 형명수, 주상설. 형용사는 딱 이 두 가지 용법으로만 쓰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요 두 가지를 잘 구분한다면 형용사를 잡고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형용사가 등장하면 반드시 뭘 찾아라? 명사를 찾아라. 다음 시간에는 소유격과 연결된 소형명, 그리고 그것이 어떠한 의미를 갖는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한정용법이 끝나지 않았어요, 여러분? 하나의 패턴이 더 남았어요. 그것까지 다음 시간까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